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성금요일 이 주간을 가리켜서 고난주간이라는 그런 말을 사용해요. 엄밀히 말하면 종려주일 주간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고난에 대한 정서가 굉장히 깊고 또 특별히 예수님의 그 고난, 나를 위해 살찌고 고난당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구원의 그 사건을 더 우리 깊이 가슴 속에 새기게 하기 위해서 이 고난이라고 하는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고난주간이라 이렇게 말하고 또 선포하면서 금식도 해왔습니다. 하지만 미국 사람들은 이 성금요일을 가리켜서 Good Friday라고 합니다. 참 좋은 금요일 밤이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셨고 우리의 죄가 예수님의 그 보혈로 깨끗이 용서함을 받았기에 너무나 기쁘고 즐겁고 복된 날이다, 좋은 날이다, 그런 의미에서 Good Friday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금요일을 보내기를 원하십니까? 두 가지 면을 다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두 가지를 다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우리가 지내야 돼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고난당하였구나 사실. 그러면서 마음 한편으로 나도 주님을 위해서 고난당해야 돼. 그게 마땅해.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고요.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 모진 고통 속에서 나의 죄를 깨끗이 씻어 주었기에 나는 다시는 죄를 짓지 아니하고 깨끗한 그 상태로, 거룩한 그 상태로 살아갈 거야 하는 그런 결단 속에서 우리가 이 성금요일을 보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성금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을까요? 많은 여러 가지 죽음들이 있는데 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셨는가요? 하는 거예요. 우리 일반적으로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어. 그렇게 생각하지도 아니하고 그냥 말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말해요. 근데 여러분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야만 하는가? 꼭 십자가라야만 하는가? 다른 죽음을 당하면 안 되는가? 잠자다가 편하게 죽을 수도 있잖아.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건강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나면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 죽음은 갑자기 찾아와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태어날 때는 순서대로 태어나지만 죽을 때는 순서 없이 가는 겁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라. 자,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거죠. 이 설교하는 시간에도 어떤 사람은 이미 죽었고 죽어가고 있고 금방 또 죽을 겁니다. 자, 여러분에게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이 죽는다 그러면 어떤 죽음을 맞이하기 원하십니까? 어떻게 죽기를 원하세요? 많은 분들이 아무 고통 없이 살다가 잠자다가 그냥 편안하게 죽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을 합니다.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다 죽는 모습을 보면 더 마음에 두려움이 생겨서 정말 평안하게 고통 없이 잠자다가 죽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말들을 해요. 근데 여러분, 죽는 것이 꼭 고통스러운 것일까요? 물론 우리 중에 죽임을 당할 때, 죽음을 맞이할 때 고통을 당하는 분도 있지만 이 고통을 당하지 않는, 그리고 평안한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꼭 고통스러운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제가 섬기던 교회에 폐암으로 죽임을 당한, 죽은 박선희 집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보았습니다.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 죽은 후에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보았어요. 그런데 이 박 집사님처럼 정말 평안하게, 평화스럽게 죽은 분은 그렇게 많이 보질 못했어요. 어떤 분은 아주 얼굴이 컴컴하고 어두워요. 뭔가 이렇게 두려움에 치여 있는 그런 얼굴을 가진 분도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얼굴을 볼 때 평안 그 자체였어요. 그러면서 저는 마음에 생각했습니다. 예수 믿는 자는 주 안에서 잠자는 것과 같다. 다른 말해서 평안하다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어떤 두려움을, 그런 편견을 여러분이 좀 버렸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만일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 잠자다가 고통 없이 평안하게 가길 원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100% 그렇지는 않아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가 죽음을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죽음을 맞이하는지 그 죽음에 대한 주권, 선택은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거죠. 베드로가 손을 벌리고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을 예수님께서 예언으로 말씀하실 때에 요한이 옆에서 참견했어요. 끼어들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책망하시면서 너나 잘하세요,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쉽게 표현하면 베드로의 죽음은 베드로가 당하는 거고 네 죽음은 네가 당하는 거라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그 모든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합시다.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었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선택입니까? 아닙니까? 선택이 아니죠. 하나님이 그렇게 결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물어봐야 돼요. 왜 그러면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셔야만 했는가 하는 거예요. 왜? 많고 많은 죽음 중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느냐는 거죠. 이사야 53장 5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자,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 입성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자여 하면서 찬송하며 왕처럼 환영했습니다. 그들이 며칠이 지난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습니다. 처음에 이스라엘 예루살렘 백성들은 예수님이 로마의 그 압제에서 자기를 해방시켜 주실 정치적 메시아로 알고 환영했어요. 알고 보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실망해갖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내가 바라는 것을 예수님이 해주지 않았다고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이 안 이루어진다고 애매한 목사를 향해서, 어떤 사람을 향해서 십자가에 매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또 우리 사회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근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떻게 죽임을 당하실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많이 여러 곳에서 예언해 주셨다는 거예요. 미리 알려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이 수차례 걸쳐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었어요. 근데 제자들은 그런 건 하나도 귀담아 듣지 않고 네가 크냐 내가 크냐 하고 다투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관심 바뀌면 아예 생각하지 아니하라는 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의 나와 여러분들의 생각이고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묻는 겁니다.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셨는가? 그 이유가 뭘까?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라는 것에는 우연이라는 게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천하의 범사에 기한이 있고 목적이 이루어질 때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원해도 하나님 뜻이 아니면 그것은 이루어지지 아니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일어납니다. 예수님의 죽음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가 어떤 죽임을 당할 것인가를 아셨기 때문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이 땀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간절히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외친 기도가 있죠. 뭐예요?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세요. 이 십자가의 죽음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나 괴로워요. 너무나 감당하기 힘듭니다. 이 십자가의 죽음만은 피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그 주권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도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세요. 신앙생활할 때 여러분의 기도가 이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주장하는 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그걸 받아들이면 내가 화도 나고 내 마음에 부족한 것도 있고 좀 화도 나지만 그래도 하나님 뜻이라고 하면 그걸 받아들일 수 있게 해줬어요. 우리 그런 기도, 그런 마음의 자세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살다 보면 나를 둘러싼 혹독한 시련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기 참 쉬운데요. 특히 어떤 분은 이런 말을 잘하더라고요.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말씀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근데 많은 성도들이 가끔가다 이런 말들을 해요. 하나님 왜 나를 버리세요? 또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런 기도 드리죠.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육신에게 졌습니까? 지지 않았죠. 근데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이 기도를 흉내내요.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해서 난 그렇게 해야 돼요. 난 예수님이 아니잖아요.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모습이고 우리 삶의 목적입니다. 여기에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이 오늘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다시 질문합니다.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을까? 그것은 우리의 지은 죄에 대한 대가가 얼마나 혹독하고 무서운 것인가를 우리에게 깊이 깊이 깨우치고 새겨주기 위해서입니다. 죄 그러면 어휴 끔찍하고 무서워 할 정도로 깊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잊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셨다고 하는 거죠. 당시에 죄를 범하면 여러 가지 형벌도 있어요. 사형을 당해도 쉽게 죽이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예수님 당시에 불에 태워 죽이는 화형도 있었고, 그죠? 짐승의 밥이 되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십자가의 처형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사형 방법 중에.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사형법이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다른 죽음은 어느 순간 잠깐 고통당하다 죽어요. 근데 십자가에 죽는 거는 많은 시간 십자가에 매달려서 살찌어지는 고통, 피 쏟는 그런 아픔과 목마름, 나중에는 의식을 좀 잃어갈 때 까마귀나 새들이 나와서 막 콕콕 눈을 파먹고 쪼아대고 살 뜯어먹는 그런 고통 속에 있다가 죽는 거거든요. 그렇게 몸서리칠 정도로 무서운 거예요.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 십자가를 가리켜서 뭐라고 말했냐면 저주받은 십자가, 저주의 십자가라고 그랬어요.
아무 죄도 없는 예수님이 이 저주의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는데 뭐 때문에요? 죄 때문에는 거예요. 예수님의 죄 때문이 아니라 누구의 죄예요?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죄가 이렇게 무서운 거야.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마음에 다짐하고 결단하며 이야기해야 됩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지었기에 나의 죄 때문에 나는 더 이상 죄에 대해서는 죽고 나는 의를 위해 살아갈 거야. 더 이상 난 죄 짓지 않고 거룩하게 선하게 살아갈 거야. 자라보고 놀란 것은 솥뚜껑 보고도 놀란다는 말이 있죠? 그죠? 뭔가 깜짝 놀란 사람들은 그와 비슷한 것만 봐도 경기를 일으켜요. 사모는 그 외삼촌이 간암으로 인해서 죽는 걸 보았어요. 간경화 말기로. 너무나 고통스럽고 괴로운 모습을 지켜봤기 때문에 그거를 자식이도 경험할까 하는 두려움 속에서 지낼 때가 있습니다. 췌장암으로 죽은 분들을 보면요, 암 중에 제일 고통스러운 암이 췌장암이라던데 다시는 자기는 그런 췌장암과 같은 병에 걸려 죽기를 원하지 않더라고요. 당뇨병 걸린 사람 어때요? 발 자르고 막 다 자르다가 죽잖아요. 눈도 멀고. 그런 거 보면 당뇨병에 걸려 죽기를 원하지 않아요. 근데 그건 사람의 마음이에요. 아무리 내가 피하고 싶은 죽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죽음을 정하시면 그 죽음을 그대로 우리는 맞이해야 한다는 거죠. 십자가의 죽음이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죽음은 단순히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교훈적인 죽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느니라. 십자가의 죽음이 주는 교훈이 뭐예요? 죄에 대해서는 죽어라. 더 이상 죄는 짓지 마라. 그리고 앞으로 의롭게 거룩하게 살라는 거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새 사람으로서 의롭고 거룩한 삶을 살라는 거예요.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에게 이런 교훈을 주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다시는 죄의 길로 나아가지 말길 바랍니다. 죄를 범하지 마세요. 만일 여러분이 죄를 범하면 예수님을 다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위해서 내가 사는 것이다. 갈라디아 2장 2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말씀하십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이 고백한 거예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무슨 말이에요? 죄에 대해서 날마다 죽는다는 거예요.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는 거예요. 예수님 나를 위해서 그 말할 수 없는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살찌고 피 흘리셨는데 내가 어떻게 죄를 지으면 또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할 수 있느냐는 거죠. 자, 또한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할 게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면, 사도 바울이 그 예수님의 길을 걸어갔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도 예수님이 걸어가신, 아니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 사도 바울이 졌던 그 십자가, 그 십자가를 우리가 어떻게 해요? 져야 한다는 거예요. 십자가 그냥 바라보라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 그냥 달고 장식으로 보여주라는 거 아닙니다. 그 십자가를 너도 나도 지고 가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이 십자가를 여러분이 바라보게 되면 여러분의 마음에 감격이 있고 눈에 눈물이 흐르게 되어 있어요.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여러분의 마음에 찔림이 없고 감정이 메말라서 눈물이 흐르지 아니한다면 아직 여러분은 여러분의 십자가를 지고 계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지금 나와는 아무 상관도 없는 먼 이야기처럼 여러분이 여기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왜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에 찔림이 없습니까? 왜 회개의 눈물이 없습니까? 왜 기쁨이 넘치고 소망 가운데 여러분이 살지 못하나요? 내가 아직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직 내 안에 내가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런 감동도 없는 거고 십자가를 바라봐도 그냥 무감각하다는 거예요. A.W. 토저가, 한 젊은 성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했을 때에 세 가지로 대답을 했습니다. 첫째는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은 한 방향만 바라본다는 거예요.
너무 많은 방향을 바라보면 우리가 원하는 목적을 향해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십자가를 졌다고 하는 것은 한 가지 방향만 바라본다는 거예요. 주님 가신 그 길. 더 나아가면 그 길이 곧 천국으로 연결되겠죠? 그걸 바라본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세상을 향해 기웃거리지 않습니다. 세상을 향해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두 개를 다 보려고 그래요. 두 개를 다 가지려고 그래요. 누구처럼요? 롯의 아내처럼. 하늘에서 유황불이 내려서 불타는 그 자기 집, 재산들을 바라보면서 아까워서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기둥이 됐잖아요. 뒤돌아보지 말라 그랬는데, 한 방향 앞만 보고 도망가라 그랬는데 뒤돌아보다가 죽었잖아요. 소금기둥 됐잖아요. 십자가를 져라. 우리가 달려갈 표대 하나만 보고 달려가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둘째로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은 뒤로 후퇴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십자가 달리면 뒤로 돌아볼 수 없죠. 또 후퇴하지도 못합니다. 십자가는 거기가 끝이에요. 십자가에서 인생 드라마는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사건은 종말 사건이죠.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은 옛사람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십자가와 함께 옛사람은 끝났기 때문이에요. 끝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옛사람으로 살지 아니하는 것은 우리가 죄에 대해서 종루타지 않기 위함이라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분명하게 말했는데, 참 오늘날 많은 분들을 보면 다시 그 옛 생활로 돌아가려고 하는 분들 참 많더라고요. 셋째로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은 앞으로의 계획도 없어요. 자, 이 말을 오해하지 말길 바랍니다. 더 큰 집이나 더 좋은 차를 꿈꾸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진 사람은 이런저런 인생 설교들을 세우지 않아요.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인생은 끝이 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이후의 삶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다 책임져 주시고 예수님이 다 계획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냥 우리 그냥 예수님과 함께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더 이상 어떤 인생 설계가 필요 없는 거예요. 십자가를 졌다고 하면서 나름대로 자기의 인생을 설계를 자꾸 하고 뭔가를 앞을 바라보니까 그게 아까워서도 그게 너무 좋아서도 십자가를 못 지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와 함께 우리의 모든 생활, 옛 생활은 끝났습니다. 죄는 정말로 끔찍하고 무서운 거예요. 다시금 성금요일을 맞이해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마음속에 되새기면서 다시는 죄에 대해서 우리가 살지 말고 날마다 사도 바울처럼 죽고 주님과 함께 날마다 의롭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밤에 그토록 끔찍한 저주받은 십자가를 지고 고통당하시다가 죽임당하신 우리 주님을 바라봅니다. 무디어진 우리의 마음, 감동도 감격도 없는 우리의 마음을 회개합니다. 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나를 위하여 살찌고 피 흘려 죽임당하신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의 그 강물에 아버지여 은혜가 샘솟듯 흘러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죄에 대하여 죽음으로 다시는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도 지고 주님 가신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